안녕하세요, 핏불입니다. 프로젝트 슬레이어 미니 업데이트가 되었습니다. 그럼 뭐가 되었는지 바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상점입니다. 기존에 물약 상점, 검 상점 같은 구입하는 것은 있었지만 아이템을 파는 상점은 없었습니다. 위치는 카비아라 마을이라고 랜턴 사는 마을 있죠? 여기 랜턴으로 구입할 수 있는 마을에 있습니다. 이 선생님한테서 아이템을 팔 수가 있습니다. 가격을 하나씩 보자면은 목걸이는 하나에 오십 원, 오십 원밖에 안 주죠? 등은 삼백 원, 물약은 백사십 원, 하오리 같은 게 전체 다 이천 원으로 오 되어 있고, 그 다음에 검은 이천오백 원으로, 아, 검 전부 다 이천오백 원입니까? 네즈코 젖꼭지가 천오백 원, 삿갓 이것도 등급이 높은, 아, 칠천오백 원. 아, 삿갓이라는 게 좀 비싸긴 비싸네. 판매 레벨 제한도 있습니다. 레벨 이십오 이상부터 판매를 할 수 있다고 하네요. 그리고 밑에 돌이랑 뿔, 요게 구입을 할 수가 있는데 기존 돈으로는 구입이 불가능하고 방금처럼 아이템을 팔아서 획득한 돈으로 구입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일단 하나씩만 팔아보자. 기후검, 이런 기후검 같은 거 필요 없잖아. 시노부 검 빼고 다 팔고. 우와, 야, 검이랑 다 파니까 만 육천 원이 됐다. 판매. 오케이.
어, 어떡하지? 어, 어떡하지?
이거 구입은 어떻게 합니까 이거?
어떡하지?
그거 판매 누르기 전에.
아, 진짜로?
좆됐다.
네.
네.
어, 빙신짓을 했습니까? 어머. 요 돈이 올라가 있은 상태에서 이, 이걸 올렸어야 됐어?
네.
아, 하나만 알고 둘을 모르는 멍청이가 되었네. 아, 이 상태에서, 아, 요렇게 올려야 된다. 아, 또 쓰잘데기 없는 거미를 다 팔았습니다, 선생님. 이게 다시 작업하러 가야 됩니다, 저희.
좆됐다.
그러면 이제 보스 노가다 작을 할 이유가 생겼네요. 아이템을 다 구하고 나면은 어차피 중복으로 획득할 수가 없어서 할 게 전혀 없었는데 아이템 모으고 팔고 하면서 이제 돌이나 모아야 되겠네요. 돌 모아두었다가 다음 업데이트에 호흡이 나오게 되면은 돌로 초기화를 하면 될 것 같네요. 자, 아무튼간 두 번째 업데이트로 무료 스핀이 생겼습니다. 시뮬게임이나 디펜스 게임 등등 여러가지 게임에서 잠수방이 있는 거는 다들 알고 계시죠? 그러면서 보석을 획득하거나 돈을 획득하게 되는 시스템인데 푸슬에서도 생겼습니다. 메인 화면에서 그냥 잠수를 하고 있으면은 보상을 획득할 수 있으며 보상으로는 각종 스핀을 획득할 수가 있습니다. 일 일 스핀, 호흡 스핀, 혈기수 스핀 세 종류 다 획득을 할 수가 있고 하루 최대 시간은 세 시간까지 잠수를 할 수 있으며 최대 획득 스핀은 일 일 스핀은 두 개, 호흡 스핀은 열 개, 혈기술은 다섯 개라고 하네요. 하지만 프리미엄이 있다고 하면은 두 배로 획득이 가능하다고 하니까 자신이 프리미엄이라면은 다른 거 하고 있을 때 플스를 켜놓고 잠수를 해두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네요. 자, 요렇게 해서 이번에 미니 업데이트를 했는데 생각보다 시스템을 잘 만들었습니다. 사람들이 많이 하다 보니까 할 게 없어져서 다른 게임으로 넘어가는 분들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그러면서 풋을 접속자 수도 엄청나게 떨어졌는데 다음 업데이트 하기 전까지 특단의 대처를 한 것으로 보이네요. 이제는 노가다를 해서 아이템을 벌고 팔고 이러면서 돌 모아두는 게 굉장히 좋겠죠. 그러면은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 다음 시간 새로운 정보 꿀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
이 영상을 봐라. 이 영상도 봐라. 저 영상도 봐라.
<laughs>